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강아지들을 걷는 거를 보면 이제 사람하고 좀 다르죠. 뭐 일단 사족보행을 하니까요. 어, 사람도 이제 진화 단계에서 처음에 이제 사족보행을 하다가 이제 다리로만 걷는 그렇게 변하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골격계 질환이 많습니다. 이제 강아지 걷는 것들을 보면 주로 고관절하고요. 그러니까 엉덩이 관절이죠. 그 다음에 발목 관절을 이용해서 걷거든요. 이제 강아지가 무릎을 구부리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간식 얻어먹으려고 앉아 이렇게 할 때만 좀 무릎을 구부리는데요. 이제 사람은 보면 무릎을 상당히 많이 이제 구부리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많이 움직이는 그런 걸음을 걷게 되고요. 이게 이제 서서 걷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그 척추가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경추, 흉추, 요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많이 움직일수록 좋은 척추는 이제 흉추입니다. 근데 이제 사람 같은 경우에는 흉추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이제 허리에 해당하는 요추하고 목에 해당하는 경추 이 두 개를 이제 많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이것도 아마 직립보행하는 영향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목 디스크하고 그다음에 허리 디스크가 많죠. 혹시 흉추 디스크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흉추 쪽은 디스크가 거의 튀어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건 많이 움직일수록 좋은데 우리가 흉추를 안 움직이고 주로 목하고 허리를 이제 무리해서 쓰다 보니까 거기가 주로 아프게 되거든요. 제일 많이 아픈 관절이 보면은 무릎이고요. 그 다음에 요추, 그 다음에 이제 경추, 이렇게 세 군데가 아프거든요. 흉추라든지 고관절이라든지 발목 이런 쪽은 어 그렇게 많이 아픈, 아픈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그 무릎하고 요추하고 경추는 고정된 관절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많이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생활하는 게 좋다, 그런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들어서 가장 걱정되는 그런 장기가 일단은 뇌고요. 뇌가 튼튼해서 이제 치매가 안 걸려야 되고, 두 번째로 중요한 곳이 제가 보기엔 무릎입니다. 이제 무릎이 아파서 많이 걷지를 못하면 이제 만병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잘 보호하는 게 좋은데, 무릎을 보호하는 거는 걸음걸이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팔자걸음을 걷지 마라, 뭐 똑바로 걷는 게 좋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이제 내측, 외측, 안쪽, 바깥쪽에 이제 큰 그 덩어리가 있는데 안쪽에 이제 큰 압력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걸음걸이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걷느냐 이런 게 개인마다 다 달라서 어, 이런 거 이제 분석해주는 기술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일단 걸음걸이부터 먼저 한번 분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무릎 아프다 그러면 일단 엑스레이 찍고요. 보통 엑스레이만 찍는 게 아니라 엠알아이도 찍죠. 그러고 나서 이제 관절이 많이 닳아 없어졌다 이렇게 보여주죠. 여기 이렇게 좁아져 있어서 서로 부딪히니까 아픈 거다. 뭐 그러니까 어, 그럼 연골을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러면 연골이 이제 재생이 잘 안 되는데 줄기세포 주사를 맞으면 좀 재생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줄기세포 주사를 놔주기도 하고요. 줄기세포 추출물을 놔주기도 하고, 또 뭐 하이알우론산이라는 거 뭐 그런 거를 주사를 놔주기도 하고, 이제 뼈 주사를 이제 놓고, 그래도 이제 잘 안 되면 결국은 이제 무릎 치환술을 해야 된다, 인공관절 넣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백 세까지 살아야 되는데 인공관절을 몇 살에 넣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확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음, 인공관절 안 넣고 그렇게 살, 사는 게 이제 중요한데요. 오늘 내용은 호주에서 한 연구인데, 이제 무릎이 아플 때 엑스레이를 찍으면 아무래도 인공관절 수술을 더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그런 논문입니다. 무릎 아플 때 엑스레이를 찍어야 할까? 무릎이 아파서 정형외과에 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검사가 엑스레이입니다. 뼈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으니 당연히 찍어야 할 것 같지요. 그런데 의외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엑스레이를 찍고 보는 것만으로 환자의 생각이 크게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호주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엑스레이를 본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결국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할 것이라고 믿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엑스레이 사진에서 좁아진 관절 간격이나 뼈의 돌기를 보고 내 관절이 닳아서 망가졌다고 단정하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레 이건 저절로 나아지지 않겠구나, 결국 수술해야겠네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엑스레이가 심각해 보여도 통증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엑스레이가 깨끗한데도 통증이 심한 사람도 흔합니다. 통증은 단순히 뼈나 연골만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요인이 얽힌 복잡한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관절염은 적절한 운동과 체중 조절만으로도 오랜 기간 통증 없이 잘 지낼 수 있습니다. 물론 골절이나 다른 질환이 의심되는 특수한 경우라면 엑스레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무릎 통증에서 엑스레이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많은 의사와 환자가 엑스레이를 당연시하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확신을 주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확신이 오히려 불안을 키우고 불필요하게 수술을 서두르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릎의 미래는 엑스레이가 아니라 올바른 이해와 올바른 움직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게 행위별 수가제라는 걸 채용하고 있어가지고요. 아무래도 검사를 많이 해야 이제 의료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피검사고 엑스레이고 굉장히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얼마 하지도 않은 엑스레이는 기본으로 이제 찍는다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사람이 눈으로 뭔가를 보게 되면 마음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몸이라는 게 그렇게 로봇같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고요. 특히 통증이라는 것은 어떤 구조물의 이상으로 오는 통증은 뼈가 부러졌을 때 나오는 거지 사실 잘 알 수가 없습니다. 통증이란 건 상당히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나오는 거고 결국은 뇌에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심한 경우에는 다리를 잘라냈는데도 그 다리가 아픈 걸로 느끼는 그런 통증도 있는 거 보면 뇌가 만들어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연골이 닳아서 아프다, 뭐 이런 거는 좀 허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PLOS Medicine이라는 곳에 이제 실린 거고요. Effect of X-ray Based Diagnosis and Explanation of Knee Osteoarthritis on Patient Beliefs about Osteoarthritis Management. 이렇게 좀 긴데요. X-ray based diagnosis, diagnosis가 이제 진단이거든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기반으로 한 진단의 어떤 효과, Knee osteoarthritis가 무릎 관절염입니다. Patient belief, 환자의 믿음이죠. About osteoarthritis management, 골관절염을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한 환자 믿음에 엑스레이를 바탕으로 한 진단과 설명이 어떤 영향을 주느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호주 연구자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환자를 세 그룹으로 나눠서 엑스레이 없이 그냥 임상적으로만 설명한 그룹, 하나는 이제 엑스레이 사진은 보여주지 않으면서 엑스레이 소견을 이제 설명해 준 그룹이고요. 또 하나는 엑스레이를 보여주면서 이제 설명을 한 그런 그룹입니다. 그래서 각각 한 이백 명씩 모두 육백 명한테 그런 조사를 했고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냥 엑스레이 안 보여줬을 때는 십 점 만점에 한 삼 점 삼 점 정도인데 엑스레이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주니까 사 점 오 점으로 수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높아졌다는 거고요. 진단에 대한 신뢰도도 많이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다음에 이제 운동이 관절을 손상시킬 거라는 그런 신념도 높아져가지고 이제 엑스레이 보여주면은 이제 무릎 아픈 사람들이 운동을 열심히 안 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네, 골관절염에 대한 두 가지 시각이 있는데 하나는 생물의학적인 모델이고 또 하나는 생물 심리 사회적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통증을 생물의학적으로만 보면 이제 손상의 직접적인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회적 모델에서는 생물학적, 심리적, 사회적 요인의 복합적인 경험이라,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래서 치료의 초점이 생물의학적 모델에서는 손상된 부위의 교체와 수리, 결국 이게 이제 무릎 인공관절을 넣는 거죠. 심리사회적 모델에서는 기능 회복, 통증 관리, 신념 변화를 중요시한다. 이제 엑스레이 역할이 여기서는 진단의 필수적 도구고, 생물 심리 사회적 모델에서는 보조적 도구고, 다른 질환을 배제할 때, 그러니까 골절이라든지 아니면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게 있는지를 배제하기 위해서만 필요하다는 거고요. 주요 키워드가 여기 마모, 손상, 고장난 부품이라는 거고, 생물 심리 사회적 모델에서는 불안, 두려움, 환경 신념이다. 그래서 의학계의 많은 지침, 나이스라는 그 영국 지침이죠. 여기 전형적인 무릎 골관절염 환자에게는 엑스레이 촬영을 권고하지 않는다. 통증하고 엑스레이 소견의 불일치성, 방사선 노출, 불필요한 비용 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이다. 의사들이 엑스레이 처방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 첫째, 환자들이 엑스레이를 통해 자신의 통증 원인을 눈으로 확인하길 기대하며 그래야 진단에 대해 만족하고 신뢰하는 경향이 크다는 거고요.
둘째는 골절이나 종양 같은 다른 심각한 질환을 배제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이고, 셋째는 X-ray 없이 증상만으로 진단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낮거나 만약 다른 질환을 놓쳤을 경우에 대한 소송 위험을 회피하려 할 수도 있다. 또 마지막으로 짧은 진료 시간도 영향을 미친다. 복잡한 생물심리학적 모델을 긴 시간 동안 설명하는 것보다 사진 한 장을 보여주는 것이 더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래서 결국은 악순환이 이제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중요한 지침이 있는데요. 예, 통증의 원인을 이제 파악을 하고요. 엑스레이만 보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운동과 체중 관리를 핵심 치료로 인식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통증이 있을 때 운동하면 관절이 더 손상될까봐 두려워하는데 이건 잘못된 신념이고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은 운동이 무릎 관절을 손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이고 중요한 치료법이다. 무릎 통증 환자는 의사나 물리치료사의 조언에 따라서 꾸준히 근력 강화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다. 또한 체중을 줄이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서 통증 완화에 매우 도움이 된다. 입니다. 예, 한글로 논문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읽어보시면 다 이해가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어, 운동, 어, 내 무릎이 이제 많이 망가졌으니까 운동을 하면 더 망가지겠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어, 무릎이 아픈 거는 이제 연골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주변의 근육이 약해서 그런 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요. 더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또 유산소 운동도 병행하시고요. 무엇보다는 이제 걸음걸이를 잘 고치셔가지고 아무튼 무릎에 큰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다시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오늘부터 생활 습관을 잘 가지셔가지고요. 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체중도 줄여가지고 무릎 안 아프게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